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어, 오늘 마지막 공연을 하는, 오늘 먼저 마지막 공연을 하는 배우가 있어서 잠시 인사를 드리고자 이 마지막 공연의 인사의 진행을 맡은 좋은 사람 좋은 배우 뮤지컬 배우 조훈입니다. 오늘 제가 아는 제가 아는 가장 선한 한국의 뮤지컬 배우 선한국 배우와 대한민국 모든 주민 중에 진짜 뮤지컬 배우 민진이 형의 막공이었고요. 오늘 총 막공을 하게 될 저희 네?
우와. 준비한 거예요? 준비한 거예요?
네.
우와. 장난 아니다.
최고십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역시.
예. 이 페어 막공이자 저희 한국이 형님의 막공이어서 형의 인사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아, 고맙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선한국이라고 합니다. 제가 원래 무대 인사를 잘 못하는데 그래서 적어왔어요. 오가 나오네. <laughs> 제가 적어왔어요. 님들. 어, 길지 않게 제가 빨리 하겠습니다.
아니요, 마음껏 하세요. 오늘 스태프분들께서도 밥 안 먹어도 된다 그랬어요.
아, 안 돼요. <laughs> 안 돼요. 자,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뮤지컬 배니싱에서 의신 역을 연기한 선한국입니다. 오늘 마지막 공연을 무사히 마쳤습니다. 이제 저는 의신을 조용히 따뜻한 햇빛 속으로 보내주려 합니다. 그동안 정말 많은 사랑과 응원을 받아서 그를 기꺼이 웃으며 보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실 처음 이 작품을 시작할 때 정말 두려움이 컸습니다. 그때마다 정말 많은 분들이 도와주셨어요. 정말 쉽지 않으셨을 텐데 진짜 저를 믿고 응원해주신 대표님, 회사 뭐 분들, 연출님, 감독님, 조연출님, 조감독님, 그리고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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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도와준 우리 동료 형님들, 동생분들, 그리고 진짜 여기서 같이 힘써주시고 계시는 우리 스태프분들 정말 많은 힘을 주셨었거든요. 여기 또 민진이 형 계신데 형은 엄청 많은 시즌을 하셨는데도 본인 스케줄 아니실 때도 저희 와주셔서 맞춰주시고 진짜 엄청 많이 도와주셨어요. 그리고 훈이도 정말 여러분 아시죠? 훈이 정말 똑똑한 배우인 거.
갑자기
그, 그렇게 다 했는데도 자기 스케줄 아닐 때도 와서 다 저 처음 하는 시즌인 저를 맞춰주고 도와주고 항상 아, 감, 감, 감사하고 고마웠습니다.
제일 중요한 여러분들의 관심 덕분에 어느새 제가 초반에 느꼈던 그 두려움은 감사와 설렘 그리고 벅찬 감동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아직 아쉬움이 남지만 저는 그가 그리고 그를 연기한 제가 여러분의 기억 속에 햇살 아래서 찰나의 순간이라도 웃고 있다면 그걸로 저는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햇빛처럼 따뜻한 시선으로 함께 해주신 여러분의 존재가 이 햇빛이 들지 않는 폐가의 모든 시간을 빛나게 해줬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사랑과 진심을 담아 선한국 드림. 감사합니다.
뭐 저희 민진이 형님께서도 한국이 형한테 한 말씀 해주시자면.
<clears throat> 네. 네. 아, 한마디. 아, 네, 뭐 사실 오늘 우리 한국 배우님 막공이라 제가 뭐 할 말은 크게 없을 것 같긴 한데, 어, 저희 배니싱 배우들이 훌륭한 배우들이 엄청 많아요. 오늘 우리 조은 배우님도 너무 훌륭하시고 한국 배우님도 훌륭하신데 오늘 또 한국 배우님이 막공이니까 우리 한국 배우님 얘기만 조금 해보자면, 아마 오늘 한국 배우님 막공이라 우리 한국 배우님을 보러 오신 분들도 꽤나 많이 자리를 하고 계실 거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네, 제가 그냥 그분들께 한마디 드리고 싶어서 아주 멋진 선택하셨습니다. 네, 이분 맛집이에요. 음, 요새 좀 식당 같은 거에 배우들을 많이 비교해보고 화가에도 비교해보면서 여러 생각을 많이 해보는데, 식당에 가보면, 어, 인테리어만 화려하고 빨리 돈 벌어서 나가야지 이런 식당도 있고, 그런 거 의미해 주지 않고 음식에만 좀 집중을 해서 그 몇 년이 걸리더라도 이 음식을 잘 보완해야지 이런 식당도 있고, 근데 결국엔 이런 맛집들이 오래 여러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고 음식 자체의 기쁨을 많은 사람들에게 나누고 하잖아요. 이 친구의 목표는 제가 볼 때 맛집이 되고 싶어 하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감히, 감히 판단해 보건데, 그래서 앞으로 우리 한국 배우를 응원하는 분들이 계시다면 여기 엄청 많겠지만 앞으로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예, 아주 멋진 배우가 될 거고, 그 여타의 서비스가 아닌 무대 위에서 뭘 해야 되는지를 아는 배우로서 여러분들에게 즐거움을 많이 드릴 거니까 많이 기대해 주시고 많이 찾아와 주세요. 네, 감사드리고, 그만큼 우리 훈이 이 친구 장난 아니에요. 이 친구도 정말 자기 시간 쪼개가지고 맨날 레슨 받으러 가고 연습실 가고, 사실 이제 약간 요 정도 되면은 친구들이 약간 이제 나태해지거든요. 안 그래요. 우리 훈 배우 팬분들께서도 아주 좋은 선택하셨습니다. 네. 뭐 제 팬분들이야 말할 것도 없고요. <laughs> 오늘 이렇게 멋진 무대 한국이랑 훈이랑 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고요.
맞아요.
오늘 와주신 분들 진심으로 진심으로 너무 감사드립니다. 한 말씀 해주세요.
앞, 앞으로 저희가 하는 공연은 인터파크나 티켓링크가 아닌 캐치테이블에서 잡는 걸로 하도록 하고요.
음. 그게, 그게 뭐야?
예.
그 음식점 예약하는 어플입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그, 저도 너무 훌륭한 형님들하고 같이 공연해서 기뻤고 오늘 형의 막공이니까 이게 저도 여러 시즌 참여하면서 제 머릿속에 있었던 제가 맡은 역할은 아니었지만 의신이의 정답이 조금 있었나 봐요. 근데 형하고 처음 이 장면을 맞춰봤던 날 제가 너무 당황해서 형한테 형 근데 그렇게 해도 돼요? 이렇게 물어보고 같이 막 씨알 맞췄던 기억이 아직도 나거든요. 근데 뭐 이게 저의 생각과 형의 생각과 서로 생각을 맞춰가면서 보시기에는 뭐 크게 달랐을지 같았을지는 잘 모르겠지만 또 저희끼리 하면서는 또 굉장히 새로운 호흡으로 하면서 재밌게 연습했던 게 정말 엊그제 같은데 벌써 끝난 날이 너무 아쉽고 또 민진이 형님하고는 지방 공연 때부터 다니면서 형 다음 시즌에 저희 또 만나면 또 재밌게 해요. 막 형 만날 수 있겠죠? 만날 수 있겠죠? 했었는데 진짜 또 이렇게 만나서 너무 너무 행복했습니다. 저는. 네, 그렇습니다. 저도 말을 잘 못해서 오늘은 또 한국 형이 주인공이니까 네, 이만 마치도록 하고요. 형의 하나 둘 셋으로 저 화이팅 콜이라도 한번 보여드리고 예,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럴까요? <laughs> 자, 자.
예, 예, 자,
<clears throat> 하나, 둘, 셋.
배니싱 세상을 잡아먹어! 감사합니다. 안녕.
야, 이거 여기 조명 좀 주시고 우리는 나가자.
아, 예.